안녕하십니까. 술술영어말이장 김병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동사 stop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stop은 두 가지 형태로 해석이 가능합니다. 어떻게 되는지 피피티로 넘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제 stop, S T O P입니다. 자, stop의 첫 번째 형태입니다. stop 뒤에 이렇게 ing 형태가 나오죠. stop 동사 뒤에 ing 형태가 나오는데 요거를 문법 용어로 보면 동명사라고 합니다. 다시요. stop 뒤에 동사 뒤에 ing를 또 붙여서 나오는 걸 동명사라고 합니다. 이럴 때 해석은 stop이 중지하다는 뜻이죠. 우리말에 중지하다의 다른 뜻을 가진 말이 있습니다. 그만이란 말이 있습니다. 그만 뭐뭐 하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됩니다. 자, 먼저 예문을 하나 보겠습니다. He stopped smoking. He stopped smoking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해석을 해볼까요? He, 그가 stopped. 어떻게 한다? 그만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그만 smoking. 담배를 피웠다. 이렇게 됩니다. 다시요. He, 그가 stopped. 그만 smoking. 담배를 피웠다. 이렇게 되죠. 자, stopped를 그만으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예문을 보겠습니다. She stopped reading books. 이렇게 됩니다. She stopped reading books. 자, 해석을 그대로 해볼까요? She, 그녀가 stopped. 뭐라고 그랬죠? 그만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만, 그녀가 그만 reading 읽었던 것은 이렇게 되죠. 다시요. She, 그녀가 stopped. 그만 reading 읽었던 것은 books 책들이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형태입니다. 두 번째 형태는 stop 뒤에 to하고 뒤에 동사가 나오는 경우입니다. 이럴 때는 우리가 문법용어로 부정사라고 부릅니다. 부정사 역할은 동사를 이어주는 역할을 한다는 거 미리 저희들이 공부를 했었습니다. 해석이 문제가 되죠. stop 뒤에 to 동사가 나오면 이때는 멈춰서라는 동작을 나타냅니다. 다시요. stop 뒤에 to 동사가 나오면 이 stop은 멈춰서 뭐뭐 동사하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예문 보겠습니다. He stopped to smoke. 아까 stopped 뒤에 smoking이 나오는데 이번에는 to smoke로 됐습니다. 뜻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보겠습니다. He, 그가 stopped. 어떻게 한다? 멈춰서. 자, 됐죠? 그가 멈춰서 to smoke. 그리고 나서 담배를 피웠다. 이렇게 됩니다. 다시요. He, 그가 stopped, 멈춰서 to smoke, 담배를 피웠다. 이렇게 되죠. 근데 만약에 담배를 피우지 않았을 수도 있겠죠. 그러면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He, 그가 멈춰서 to smoke, 담배를 피우려고 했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그거는 여러분들이 쓰는 의도에 따라서 바꾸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문장입니다. She stopped to buy a book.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She stopped to buy a book. 이렇게 됐습니다. 자, 여기서 해석 그대로 해볼까요? She, 그녀가 stopped. 뒤에 동사가 나오기 때문에 멈춰서라고 되어 있죠. She stopped. 멈춰서 to buy. 그래서 샀던 것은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To buy. 샀던 것은 여기까지 다시 해볼까요? She, 그녀가 stopped. 멈춰서 to buy. 샀던 것은 a book. 한 권의 책이었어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사지 않으면 어떻게 한다? 그녀가 멈춰서 사려고 했던 것은 한 권의 책이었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 문장 보겠습니다. They are going to stop to fill the gas. 약간 길어졌죠? 다시요. They are going to stop to fill the gas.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Stop 뒤에 동사를 이어주는 부정사가 그대로 왔습니다. 해석 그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They, 그들이, 자, 시제 are, 지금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Going to는 전에 설명드렸죠? 곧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다시요. They, 그들이, are, 지금, going to, 곧, 그 다음에 stop, 우리 오늘 공부하는 거 나왔습니다. 멈춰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멈춰서 to fill, 그래서 채우려고 하는 것은, 채울 것은 the gas, 휘발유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요. They, 그들이 are 지금 going to, 곧 stop, 멈춰서 to fill, 채울 것은 the gas, 휘발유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배운 stop은 두 가지가 나오죠. 하나는 첫 번째는 뒤에 ing가 나오는 동명사입니다. 이럴 때는 stop은 그만 뭐뭐하다 이런 뜻이고요. 두 번째, stop 뒤에 to 해가 동사 나오는 to 부정사 형태는 멈춰서 뭐뭐하다 또는 뭐뭐할 예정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요. 여러분들 더 많은 질문을 어디로 오신다? 네이버 밴드 영어동화 백 건으로 오시면 더 많은 질문과 답변해 드리도록 하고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 클릭 꼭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